안 봅니다. 안 봅니다. 마실래?
마실래, 구울래?
마실래?
마실래, 구울래? 황새바위 있습니다. 황새바위. 자주 오는 황새바위인데도 이렇게 와서 또 영상을 찍으니까 너무 이쁩니다. 태연아, 빨리 갑시다.
황새바위 왔어요.
황새바위 왔습니다. 남태현,
해나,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아빠 절대 안 보는 나.
아빠 봐봐. 안 봅니다. 안 봅니다. 본대. 봐준대.
뭔데? <laughs> 내가 한번 봐줄까?
그거.
이건 할머니 선물이야. 그 할머니 선물. 그 할머니 선물. <laughs> 그걸 뭐 어떡하라고. 빨리 실어놔, 얼른.
얼른 올려. 얼른 올려.
올려.
올려. 네가 올려.
빨리 올려. <laughs> 유튜브로 만든다고. 오. 오. 애인이 표정이 더 웃긴다. 표정이 더 웃겨.
지금 살겠다고?
지도 살겠다고 움직이는 거 봐.
그걸 여기 담아서 이렇게 소스 뿌리는 거야, 엄마. 여보, 이거를 여기 담아. 아니, 이거 밥처럼 이렇게.
그럼 고기는 어디서 먹는데?
고기 이렇게 싸서 먹잖아, 고기랑.
식감이
맛있습니까?
아빠 먹어봐요.
맛있나요?
식감이 좋대. 조금만 질겨주세요.
무슨 살이라고?
이거 예전에 그
제비추리입니다.
고기가 워낙 맛있으니까 자기들끼리만 먹고 안 팔았다니까.
부어봐.
콜라 부어. 그냥 마셔?
부어봐.
콜라 부어. 그냥 마셔? 마실래?
마실래, 부을래?
마실래?
마실래, 부을래? 우리 태연이 그래도 우리 어머님은 이걸 좋아하니까 하지, 그 장에 가가지고 이거 찍다가 요거도 먹었어요.